안녕하세요. 저는 케이비에스 광주방송총국의 손준수 기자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광주축구 전용구장입니다. 광주에프씨의 홈구장인데요. 어, 이곳에서 광주에프씨하고 상주상무의 경기가 치러집니다. 광주에프씨는 올해 이제 K리그 일 부 리그로 이제 승격을 해서 상위권에 올라가기 위해서 현재 열심히 지금 현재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요. 어, 현재 순위는 칠 위입니다. K리그 같은 경우에는 일 위부터 육 위, 그리고 또 칠 위부터 십이 위까지의 팀을 곧 있으면 나누는데요. 이것을 이제 스플릿이라고 하는데, 이제 상위권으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오늘 발판이 이제 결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경기에서 광주FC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 두 차례 경기를 치르는데요. 이 두 경기에서 좋은 결과가 있다면은 올해 이제 육 위 이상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도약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경기 전에 지금 선수들을 많이 만나봤는데요. 먼저 엄원상 선수가 팬 여러분들께 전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아직 경기장 오셔가지고 응원은 못 해주시는데 그래도 조금 더 빨리 상황이 괜찮아져가지고 경기장에서 빨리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광주FC 같은 경우에는 최근 일곱 경기 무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경기를 이제 계속 치르면서 점차 강팀이 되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지난 경기에서 광주에프씨하고 K리그의 이제 선두권인 울산현대와 전북현대와의 경기 가장 인상적인데요. 지금 현재 K리그에서 상위권을 달리고 있는데 이 선수들과 어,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전북현대와의 경기에서는 어, 이제 펠리페 같은 광주에프씨가 자랑하는 용병들이 빠진 상태에서 경기를 치렀는데, 그래도 이제 삼 대 삼이라는 좋은 스코어를 기록하면서 최상의 컨디션을 지금 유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번 주에 경기를 잘 보내면은 이제 광주에프씨가 이제 상위권으로 도약하느냐 도약하지 못하느냐 결정되는데요. 어, 제가 보기에는 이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올 시즌 마지막까지 아직까지는 이제 팬들이 이 경기장에 들어오지 않고 있는데요. 이 때문에 조금 선수들도 많이 아쉬워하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선수들은 올 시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어, 원래 목표였던 일 부 리그에 생존하기를 목표로 하고, 그리고 또 이후에 상위권까지 올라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다고 하니까 앞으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방송총국의 손준수 기자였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